자, 오늘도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이제 좀 날씨가 풀려가지고 해가 좀 많이 났네요. 자, 오늘 할 일은 이제 지금 이제 2월 말이 이제 다가가죠. 자, 그래서 그 산양삼씨하고 더덕씨를 주문을 해놨습니다. 항상 마음이 급해가지고. 자, 그래서 먼저 오늘은 여기 더덕 씨를 좀 뿌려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공부를 해봤더니 되도록 저기 이 산에서는 2월 말쯤에 다 완료를 하라고 전문가분이 또 그렇게 얘기를 해주셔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작년에도 한번 뿌려봤었는데 그때는 결과를 못 봐가지고요. 그리고 작년에 뿌려놓은 데는 또 다 여기 엎어가지고 날지 안 날지 몰라서 <clears throat> 지금 다시 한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자, 공부를 해봤더니, 자, 더덕 씨 뿌릴 때는 낙엽을 일단 한번 걷어내고 그리고서 씨를 뿌리라 그러더라고요. 자, 그래서 오전에 와가지고요, 여기 지금 괭이하고 시스랑 괭이가 이제 깔키랑 요걸로다가 지금 건천에 있는 낙엽들을 1차적으로 걷어냈고요. 아우, 이것도 뭐 한 3, 40평 요 정도 했는데도 엄청 힘드네요. 자, 그리고 제가 잘 몰랐는데 이 걷어낸 낙엽 더미, 나무 뿌리하고 이런 거를 한 곳에 모아놨습니다. 또 이걸 알아보니까 이게 퇴비를 주고 막 또 그러더라고요. 저는 산에서 무슨 퇴비를 주나 그랬는데 그 사람들 욕심이 끝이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작물을 잘 키우려고 산에서도 막 이런 퇴비 같이 주고 그랬나 보더라고요. 자, 그래서 퇴비도 공부해 봤더니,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싸놓고 여기다가 뭐 비료 좀 뿌리고 하면 이게 퇴비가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어떻게 할까 걱정을 했는데, 자, 이렇게 모아서 예전에 어디서 또 공부해 보니까 이걸 푸대에다가 넣어 가지고 싸놓더라고요. 자, 그냥 이렇게 놓으면 또 날아가니까. 자, 그래서 요거 푸대를 좀 가져왔고요. 아, 이거 아직도 할 일이 많은데, 자, 이따 좀 이따가 이제 뿌리는 거는 한 번 더 해보고요. 작업을 좀 더 해보고 나서 씨를 뿌리도록 할 생각입니다.
옮겨 심으려고 지금 이렇게 파고 있는데요. 아이고, 또 엄한 <laughs> 개니자루 하나 날라갔네요. 아, 여기 나사로 쪼여 있네요. 자, <laughs> 이거 없으면 잇몸으로. 아, 다 와가지고. 자, 요번에는 그냥 묻는 게 아니고요. 세워서 두둑을 세워가지고 똑바로 한번 심어 보려고요. 나중에 옮겨 심을 때 좀 편하게 하려고. 와, 산에서는 이거 뭐 나무뿌리 잘라내다가 시간 다 가네요. 자, 여기다가 두릅뿌리 캐온 거 좀 이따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자, 구멍을 깊게 꽂고요. 자, 준비해온 두릅뿌리인데 어디가 미친 거야. 꺾고 심어도 나겠죠? 어우, 이거 너무 깊은데? 너무 크네. 아, 손가락에 힘이 없어졌어요. 아유, 모르겠다. 살든지 살겠지. 아, 저는 또 이렇게 커가지고 속을 치게.
자, 이렇게 해서 10cm 뒤집어 심어도 나올 것 같은데요. <laughs> 자, 이렇게 하면은 나중에 얘들이 풀 관리가 좀 쉬울 것 같아요. 위 주변만 뽑아주면 되니까 밀식으로. 근데 이제 막 넓게 넓게 심으면 나중에 그 풀에 치면 이게 또 죽을 것 같아요. 아우, 딱 좋네요. 아, 뿌리가 뭔가요? 응? 어디가 미치죠 이게? 가만히 있어봐. 이렇게 크게. 아, 이렇게 됐겠네. 알아서 살아라 니가. 아우, 됐고. 아, 두릅. 묘목을 사오면은 쉬울 것도 같은데 돈이 들죠 또. 아이고. 어우, 이거 큰일 났네. 손가락에, 엄지손가락에 마비가 와. 오늘 일을 너무 많이 했나 본데. 이 나무 뿌링이를 당겼더니요. 어우, 엄지가 이게 아프네. 자, 이렇게 해서 두릅 심는 거 한번 영상 찍어봤습니다. 자, 이제 지금 시간이 5시 반이고요. 아, 이제 퇴근할 시간입니다. 아, 너무 욕심을 부린 것 같아요. 쉬지 않고 계속 일만 했더니 몸이 좀 축이 납니다. 자, 이제 좀 여유 좀 가지면서 시간 아직 많으니까 천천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내일 일요일인데 내일도 아마 또 산에 오기 쉬울 것 같습니다. 내일은 또 오늘 못한 거, 아, 산양삼을 <laughs> 원래 올까 다 하려는데 이건 뭐 도저히 시간이 안 되는 거네요. 산양삼은 천천히 좀 생각해 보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